공사비 폭등이라. 이건 천재지변이다. 이 말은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지금 재개발, 재건축 현장에서 그냥 튀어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공사비가 올라도 와, 제가 웃잖아요. 너무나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천재지변이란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서울 장위 6구역입니다. 재개발 공사비 인상률이 올렸다는 이야기예요. 공사비를 39.8%를 올렸습니다. 와, <laughs> 여러분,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그냥 순간적으로 악소리를 질렀어요. 왜 악소리를 질렀느냐? 대우건설이 말입니다. 이 장위 6구역을 수주를 할 때 평당 426만 원에 수주를 했습니다. 2019년 7월에. 그래서 전체 3,231억 6천만 원에 계약을 했거든요. 그런데 2024년 공사비 갈등을 겪더니 결국은 올렸습니다. 얼마를 올렸느냐? 39.8%를 올렸습니다. 예, 무려 말입니다. 1284억 7천만 원을 올렸어요. 그래서 공사비가 4,516만 3천 원이 됐거든요. 예, 뭐 평당 공사비도 583만 7천 원이 됐고요. 이런데도 말입니다. 어느 한쪽이 웃는 곳이 없어요. 대우건설 입장에서 583만 7천 원을 주고 지으면은 남는 게 없다는 거예요. 남는 게 없다. 그냥 무료봉사라는 겁니다. 회사를 유지하기 위한 방편이지 여기서 이익이 나는 게 없다는 뜻이에요. 반면에 재건축 추진위원회 쪽은 어떨까요? 아니 공사비를 39.8%나 올렸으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대우건설 저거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아주 까치눈을 뜨고 볼 겁니다. 1284억 7천원을 올렸으니까 부담감도 엄청나게 늘어난 거잖아요. 여러분 이 정도면 공사비 인상률이, 그것도 재개발 공사비 인상률이 39.8%가 올라갔다고 하면 이거야말로 천재지변급의 공사비 폭등 아닌가요? 그만큼 말입니다. 엄청나게 올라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요. 부담도 막 장난 아니게 되죠. 이게 여러분 부담이 너무 많으면요, 토착민도 팔고 나가야 되는 그런 최악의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게 지금 서울에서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서울 장위 6구역만 이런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공사비가 폭등을 했는데 그 폭등한 폭을 보니까 천재지변급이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야, 저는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 결국 이렇게 되면 집값은 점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39.8%라고 했잖아요. 이게 현실이에요. 보세요. 지금 보시면 2020년 12월에 건설공사비 지수가 121.8이었습니다. 2015년을 100으로 봤을 때 말입니다. 벌써 21.8%가 올랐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2024년 1월에 154.64까지 올랐습니다. 3년 1개월 새에 27%가 올른, 27%. 예, 32.84가 올랐잖아요. 진짜로 천재지변급의 공사비 폭등 맞지요? 틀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게 결국은요, 시장에도 엄청난 파장을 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공사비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 결국 시장에 그대로 가져갈 겁니다. 한번 보실래요? 지금 서울 재개발 재건축 공사비를 보세요. 예, 2019년에 평당입니다. 3.3제곱미터당 490만 2천원이었습니다. 2020년에 528만 7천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2021년에 578만 5천원이었습니다. 지금 계속 올라갑니다. 2022년에는 673만 원까지 올라갔고요. 2023년에는 754만 5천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서울 장위 6구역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서울 장위 6구역하고 비교를 하면 충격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보세요.
예, 2024년에 39.8%를 올려서 583만 7천 원이 됐다고 하잖아요. 이 583만 7천 원이 어디 수준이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2021년 수준입니다. 만약에 예, 2023년 수준 754만 5천 원까지 올렸을 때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것은 뭐 천재지변급이 아니라 그냥 재건축, 재개발 모두 포기한다는 뜻으로 해석해도 저는 틀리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고요. 진짜 더 심각한 것은요. 지금 2023년에 754만 5천 원이었잖아요. 그런데 도곡 개포 한신아파트 여기는요. 야, 평당 공사비가 920만 원입니다. 920만 원. 진짜 난리도 아니죠. 920만 원이면 2023년 754만 5천 원보다가도 지금 엄청나게 많다는 이야기가 되잖아요. 920만 원이면요. 재건축 분담금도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재건축, 재개발 못합니다. 실제로도 여러분 재건축, 재개발 못한다는 이야기가 현실이 되고 있어요. 한번 보실래요? 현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마 이 지표를 보면 여러분 그냥 바로 이해가 될 겁니다. 예, 예. 실질적으로 건설업 실업급여 신청자 수, 지금 건설업에서 실업급여 신청자 수가 3개월 사이에 107% 늘었습니다. 10,000명이 실업급여 신청을 했는데 2024년 1월에는 2만 700명이 실업급여 신청을 한다는 거예요. 1만 700명이 늘어났습니다. 엄청나죠? 예, 그만큼 말입니다. 건설이 안 돌아간다는 거예요. 지금 돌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재건축 재개발이 이렇게까지 되면 공사비 갈등은 굉장히 증폭이 될 거고요. 공사비 갈등 끝에 기본적으로는요. 시공사하고 예, 재건축 조합하고 아니면 재개발위원회하고 계속 마찰이 붙어요. 예, 공사장 입장에서는 예, 일반적으로 건설사는 올려달라. 예, 재건축 계약을 했지 않느냐. 계약을 해도 천재지변법이잖아요. 지금 오르는 게. 그러니까 이게 분쟁으로 벌어지고요. 재판으로 가니까 그만큼 또 늦어지는 거예요. 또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그 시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이제 실업자가 되는 거죠. 더 충격적인 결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를 보면 여러분 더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일용직 취업자가 2024년 2월에 87만 7천 명까지 줄었습니다. 엄청나게 줄었죠. 이게 말입니다. 멀리도 안 가도 됩니다. 멀리도 안 가도 돼요. 작년 3월에 109만 1000명이었거든요. 뭐 3월이 그나마 꽃피는 춘3월이니까 일용직을 많이 쓴다 이렇게 하자고요. 그럼 2월로 가보자고요. 2월로 가더라도요. 105만 4천 명이었습니다. 105만 4천 명. 그러면 5만 4천 명에다가 실질적으로 87만 3천 명이니까 적어도 말입니다. 7만 7천 명이 지금 사라진 거잖아요. 저는 결국 말입니다. 이 시장을 보고 있으면 악화와 양화를 구축했다 그 말이 진짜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늘 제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무슨 짓을 한 거야. 저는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입니다. 5년 동안 최저임금을 엄청나게 올려놨잖아요. 여기에다가 주 52시간제를 도입했고요. 여기에다가 코로나19가 터지면서 전 세계 공급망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재료비가 폭등했어요. 우리는요. 인건비가 41.6%가 오른 데다가 재료비까지 폭등하고요. 주 52시간제와 중대재해기업처벌법까지 적용이 되니까 공사 현장은 지금 솔직히 난리가 난 겁니다. 오죽했으면 제가 천재지변급이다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았겠습니까? 오죽했으면. 그 정도로 말입니다. 무너진다는 의미입니다. 아니 붕괴한다는 뜻입니다. 이대로면 여러분 대한민국의 경제 저성장의 높이 더 깊어질 가능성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이게 미국 시장은 좋아진다, 나홀로 간다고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가지 못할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경제개혁을 한다면 핵심에 집중해라. 제가 그 말씀을 자꾸 드리는 거예요. 지금 물가가 이중으로 올랐잖아요. 이중으로. 최저임금이 오르면서 물가가 오르고요. 여기에다가 코로나19 때문에 물가가 오르고요. 그러니 이중가격, 여기 환율까지 올랐어. 환율까지. 와, 감당하기 쉽지 않습니다. 저는 이대로 계속 간다면 결국 말입니다. 저는 죽어나는 것은요, 소득주도 성장의 주체라고 생각을 해요. 왜 죽어나느냐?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최저임금을 올려줘서 근로자들에게 월급을 많이 주면 많이 받은 근로자들이 소비를 많이 한다. 소비를 많이 하면 기업은 생산을 많이 해야 되고 기업을 생산을 많이 하면 사람을 많이 뽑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일자리가 선순환 된다는 게 소득주도 성장의 핵심입니다. 이거 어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예, 본 적도 없습니다. 듣보잡입니다. 듣보잡. 듣도 보도 못한 예, 잡놈의 이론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것이 말입니다. 시장을 완전히 다 흔들어 놨습니다. 다 흔들어 놨습니다. 사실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쓰니까 예, 소비자들이 이게 오히려 더 비싼 물가를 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영업자 소상공인 입장에서는요, 최저임금이 올라가니까 사람을 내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충격이 됐겠습니까? 소득 주도 성장에서 소득을 주도시켜서 성장을 시켜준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오히려 소득이 주도가 된 게 아니고요. 예, 부채 주도 성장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은 최악으로 몰려갔지요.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집중해야 되는 것이 지금 공사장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 이거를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는 주 52시간제 당연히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개편을 해야 돼요. 게다가 최저임금도 주휴수당을 빼야 되고요. 여기에 더 중요한 건 저는 국내 노동자하고 외국인 노동자하고 반드시 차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말입니다. 대한민국에 예, 외화 퍼주기가 안 돼요. 지금처럼 계속 퍼주기 하면 난리 나거든요. 여기에 마지막 주 52시간제도 그렇지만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이거 개편해야 됩니다. 지금대로 이대로 가면요. 너무 과도한 징벌 때문에 경영인들, 기업인들이 더 옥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혁이 필요하다 그 말씀을 제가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시장의 위협이 앞으로도 더 커질 거고요. 이 커지는 위협을 피하려고 하면요. 저는 재빠른 개혁밖에 방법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그만큼 지금 중요한 것은요. 예, 핵심을 꿰뚫는 경제개혁입니다.